미국 인디언들의 지혜와 관련해서 아주 재밌는 이야기가 하나 전해집니다. 미국 인디언들이 넓은 광야를 말을 타고 한참을 달려가다가 보면은요, 중간에 잠시 멈춰서 가지고 말에서 내려서 자기가 지금까지 달려온 길을 돌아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참 동안 그렇게 자기가 달려온 길을 돌아보고 서 있다가 그 다음에야 다시 말을 타고 이제 갈 길을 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자기가 너무 빨리 말을 타고 달려와서 혹시라도 자신의 영혼이 자기를 따라오지 못했을까봐 <laughs> 영혼이 거기까지 따라오기를 기다리는 겁니다. 그래서 가만히 자기가 달려온 길을 보고 있으면서 이제 자신의 영혼이 여기까지 따라와서 이제 내 안에 들어왔구나 생각되는 싶은 순간에 이제 다시 말을 타고 이제 달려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열심히 살아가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대부분 이민 생활 하시는 우리 이민자들께서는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그렇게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계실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 우리 한국 분들은 미국 grocery store에 가면은 좀 마음이 답답한 것을 여러 번 느끼실 거예요. 그렇지 않으십니까? 저도 많이 느끼는데요. 그 카운터에 있는 직원이 손이 느려도 너무 느릴 때, 분명히 그 가게에 일하고 있는 사람은 너댓 명 되는 것 같은데 오픈 하나만 해놓고 사람들 길게 줄 서게 해서 기다리고 있을 때, 그 비닐봉지 이렇게 포장해준다고 도와준다고 왔는데 옆에서 노닥거리느라고 <laughs> 옆에 있는 사람하고 이야기하느라고 오히려 시간이 더 늦어질 때, 그야말로 속이 터질 것 같은 그런 것들 경험하시죠? 아니, 제가 그 정도니 여러분들 얼마나 <laughs> 답답하시겠어요? 그렇죠? 사실 성경은 한 번도 우리에게 게으름에 대해서 조장하고 게으름이 좋다라고 이야기한 적은 없습니다. 사실 성경은 건전한 의미에서 노동에 대해서 예찬하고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는 삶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오늘 내가 살고 있는 이 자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자리인 줄로 알고 힘을 다해서 땀 흘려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것이 복된 삶이다. 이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하지 않는 자는 먹지도 말라라고 하는 바울의 말씀도 있을 정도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동시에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렇게 분주하게 살아가는 삶이 전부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고 그 분주히 살아가는 삶을 잠시 멈추어 서는 자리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멈추어 서서 내가 지금까지 달려온 길을 한번 생각해보고 앞으로 달려갈 길에 대해서 반추하라는 그런 의미에서 멈춰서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렇게 멈춰서서 혹시라도 내가 너무나 빨리 달려오다가 주변에 놓치고 온 사람들은 없는지, 혹여라도 상처 준 사람들은 없는지 돌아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열심히 달려오다가 말 그대로 내 영혼이 나를 따라오지 못해서 영혼은 저리 방황하고 있고 건강하지 못한 상태에 있지 않을까. 성경은 계속해서 염려하는 것이죠. 돈이 우리의 주인이 되고 일이 우리의 주인이 되고 우리의 삶 자체가 우리의 주인이 되는 것을 그래서 성경은 계속해서 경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그런 의미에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의 분주한 삶을 멈추어 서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나를 생각하고 나의 인생길을 생각하라라고 하신 것이 바로 안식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창세기 1장은 위대하신 하나님의 창조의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잠깐 나눈 것처럼 마치 위대한 마에스트로의 손에서 여러 악기들이 아름다운 소리를 모아 아름다운 곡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창세기 1장을 보시면 위대한 지휘자이신 하나님의 그 말씀의 지휘봉에 따라서 천지 만물들이 있어야 할 곳에 있고 만들어지고, 그렇죠. 정말로 아름다운 한 편의 교향곡을 듣는 것과 같은 그런 감동을 우리가 창세기 1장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아름다운 창조 교향곡의 가장 클라이막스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기억나십니까? 사람의 창조이죠. 사람의 창조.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신 그 이야기에서 하나님의 창조가 클라이막스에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심히 좋았다, 심히 좋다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노래가 들리면서 마치 창조의 이야기가 마무리되는 것처럼 이렇게 보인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사실 창세기 1장을 닫는 순간까지는요, 사실 창조가 완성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섯째 날 동안에 창조를 하셨는데요, 그것으로 창조가 완전히 완성된 것이 아니고요, 아주 중요한 한 날이 더 남아있다는 거 아닌 것이죠. 일곱 번째 날이 남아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일곱 번째 날이 없으면 창조 교향곡이 완전히 써지지 않은 상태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함께 읽은 말씀 가운데 창세기 2장 2절입니다. 창세기 2장 2절. 혹시 성경을 펼치신 대로 있으신 분들이라면 같이 한번 저랑 읽으시면 좋겠는데요. 창세기 2장 2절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이 이를 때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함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제가 묻겠습니다. 창조가 언제 끝났습니까?
창조가 언제 끝났습니까? 아니, 성경 그대로. <laughs> 성경은요, 일곱 번째 날에 창조가 끝났다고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여섯 번째 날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사람까지 창조하시고 심히 좋았더라 해서 창조가 다 끝난 것처럼 보이는데요. 창조 이야기가 하나가 더 남아있죠. 창조 교향곡에 거대한 쉼표 하나가 남아있는 겁니다. 이 쉼표가 연주가 돼야 창조가 끝나는 거예요. 음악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죠? 쉼표도 음악의 일부입니다. 쉼표도 음악의 일부예요. 성가대 맞죠? <laughs> 감사합니다. 중간에 쉼표가 나오면은요, 쉼표를 잘 지키는 것도 연주를 하고 있는 한 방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직은 박수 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성가대가 드리는 찬양 중에 성가대 찬양이 딱 끝나고 뒤에 후주가 남아있는 찬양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 후주가 끝날 때까지 성가대 찬양이 끝난 게 아니죠. 그러니까 대개는 우리가 그런 곡에 익숙치가 않아요. 그래서 성가대 찬양이 딱 끝나면 아멘을 해야 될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드는데 사실은 후주가 끝날 때까지 음악이 끝난 게 아닙니다. 찬양이 끝난 게 아니에요. 아직 아멘해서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창조는 하나님의 안식에서 비로소 완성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일곱째 날 안식은요, 더 이상 이제 할 게 없어가지고 만들다 만들다 더 이상 만들 게 없어서 시간이 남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 그 자체로 창조의 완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쉼표를 찍어야 하나님의 창조가 완성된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우리가 안식을 바라보아야 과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안식이 어떤 것인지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 안식이라고 하는 거대한 쉼표를 창조 안에다가 집어넣으신 걸까요? 우리 산전사님께서 이야기하신 것처럼 6일 동안 하나님께서 너무 힘들게 창조하시느라 이제 피곤하고 지치셔가지고 스스로 이제 앞으로 쉬지 않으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렇지 않겠죠. 하나님께서 너무 지금 많이 일을 하셔서 탈진하실까봐 스스로를 보호하시기 위한 장치로 마지막에 한 날을 쉬는 날로 집어넣으신 것입니까? 그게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하시고 그날의 복을 주신 것은 우리를 비롯해서 창조 세계를 위한 것이죠. 창조 세계를 위한 것입니다.
이 안식의 거대한 쉼표라고 하는 중요한 맥락을 창조 안에 집어넣으셔서 우리가 그 창조와 안식의 패턴에 따라서 살아갈 때 그때가 가장 복되고 가장 아름다운 삶으로 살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창조 안에 안식을 포함시켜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사람이 안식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조금 배경이 다를 수 있겠습니다만 예수님 말씀은 그것이죠. 안식일이 사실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기보다는 사람을 위한 것이다, 이런 개념으로 이야기를 하신 거죠. 이 하나님의 큰 계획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가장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는 것이다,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으로 넘어오면서 우리는 더 이상 일주일에 여섯 번째 날이 되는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키지는 않습니다. 신약 성경과 또 초대교회의 전통을 따라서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안식 후 첫날이 되는 주일을 우리가 안식일로 쉬는 날로 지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원리는 같은 거죠. 원리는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원리, 한 주간의 분주한 삶을 멈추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쉼을 갖는 것, 그 이유가 도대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시간표에 가장 잘 맞춰 사는 방법이 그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영혼이 가장 평안할 수 있는 방법이고, 그것이 우리가 한 주간 동안 했던 일들이 가장 의미 있는 열매로 나타날 수 있는 방법이고, 그것이 우리 인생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가장 아름다운 노래로 연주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드린 것처럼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스탑 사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잠시 멈추어 서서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스탑 사인에 서 있는 것은요, 운전을 안 하고 있는 상태가 아니죠. 아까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스탑 사인에 서 있는 것도 운전의 일부입니다. 그렇죠? 드라이빙의 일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운전면허를 딸 때 그 주행 시험을 보면 반드시 스탑 사인이 하나씩 꼭 나오죠. 스탑 사인에서 잘 서나 안 서나 보는 겁니다. 이거 왜냐면요, 스탑 사인에 서는 것은 내가 지금 운전을 안 하고 있는 상태가 아니라 운전의 일부이기 때문이고, 적당한 속도를 지켜서 내가 길을 가는 것도 운전을 잘하는 것이지만, 스탑 사인에서 내가 정확하게, 미국 사람들은 컴플리트 스탑을 보잖아요. 완전히 서야 되잖아요. 완전히 서서 멈추어 있는 것도 내가 지금 운전을 잘 하고 있는 드라이빙의 일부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주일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믿으십니까?
아멘.
그 주일은 단지 일주일에 한 번 노는 날, 쉬는 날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창조와 새 창조에 동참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그러한 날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주일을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대로 우리가 잘 지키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인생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의미 있게 살아가는 열심히 사는 삶의 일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이 주일이 우리에게 왜 있는지 우리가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대로 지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먼저는 이제 야외 예배로 모이는 오늘이 바로 그런 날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이 아름다운 창조를 우리가 즐기고 또 누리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새 힘으로 가득 채워질 수 있는 오늘 이 야외 예배 또 앞으로 진행되어지는 모든 일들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매 주일마다 매 주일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고 하나님을 즐기고 하나님을 누리는 것이 실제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면 말처럼 쉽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인 줄로 알고 끝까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 하나님 앞에서 쉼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계속해서 서 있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